아, 자, 오늘은 네, 우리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첫 방송을 네, 우리 Sstella님과 같이 바로 아침부터 네, 노래 방송을 진행해달라는 우리 Stella님한테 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덕분에 제목이 사라지게 생겼고요. 아침부터.
응, 응.
네, 우리 Sstella님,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Sstella님.
Happy New Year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도 방송을 켰는데 역시 진행은 역시 전일님이다 느껴지네요. 네, 오늘 전일님 노래 노예고요.
<laughs>
네, 무조건 노래 부르시면 됩니다. 전일님 파이팅.
이럴 때만 목소리가 작아지시는 건가? <laughs> 긴장하셨, 엄청 긴장하셨네, 갑자기. 음. 목소리가 작게 들려. 네, 우리 다들 오신 분들 네, 어서 오시고요. 네, 긴장하는 버릇. 네, 우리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네, 오늘 이렇게 아침 방송은 네, 우리 Stella님의 협조로 인해서 네, 노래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이크 one two one two.
네, 와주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게요. 이천십팔 년이 끝났어요. 마이크 잘 들리죠?
뭐 아침부터 지금 제 목소리가 좀 그렇죠?
마이크 테스트,
약간 좀, 음, 예, 금방 일어나서 그래요.
마이크 테스트 one two.
근데 꼭 사람들 보면 아침에 일어난 때 전일 목소리가 훨씬 더 마음에 든대. 이유는 모르겠지만 원래 그런 건가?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사람들이 그래, 항상 사람들 그래, 아침에 일어나고 바로 듣는 목소리 꿀보이스는 더 꿀보이스야. 그래.
맞아 맞아.
그건 인정해. 다른 사람들 거 다 들어보면 평소 목소리에 아침보다 훨씬 더 텐션은 저하돼 있는데 목소리는 항상 좋대.
후하 후허 긴장돼 후허.
자, 오늘 이렇게 네, 우리 저기 오늘 긴장하신 네, Stella님의 방에 지금 네, 이렇게 방송화면 보시면 네, 오늘 우타이티 노래방이 현재 지금 Stella님의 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불구 안녕.
뭐 오실 분들은 네, 와주, 와주셔도 되고요. 네, 노래 들으실 분들은 노래 듣기만 하셔도 되고, 노래 이제 부르고 싶으신 분들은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짠 공개.
다른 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는 다들 뮤트를 항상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어, 일단 잠시고
그래서 이제 진행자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노래 부르세요. <laughs> 네.
와.
네, 첫 곡은 당연히 우리 전일님의 고양이송으로 가셔야 되겠죠?
<laughs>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니?
음, 우리 Stella님의 목소리가 작다고 합니다. 네, 작다고 합니다. 얼마나 긴장하셨으면 아까, 아까 저희 몸풀 때보다 더 작아지셨나요?
마이크 one two one two. 마이크 one two.
자, 그러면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뭐 시작인 저거, 시작이 저거니까. 에휴.
지금은 지금은 one two one two. 마이크 잡으면 안 들리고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그래서 아, 아침부터 네. 아, 음, 음, 메모장 잠시만 하나만 켤게요.
적 출현.
응?
여기 있다. 어렘? 어렘은 뭐야? 에멀인데. 음. 자, 그러면 네, 뮤트를 부탁드려 할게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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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네가 키워 그냥.
<laughs> 아침부터 전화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게 난 시작부터 이거니?
잘 들리잖아. 하하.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 그냥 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틀어줄게요.
자명과
매일매일 내 봄이 필요해 함께한 소중한 일 분일 초 너에게 너뿐이야 나보단 더 잘할 거야 넌 내 삶의 여주인공 고양이처럼 때론 나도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사르르 내 고양이가 될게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크 냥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
됐다. 잘 안 들리죠?
잘 부르는 거요? 고양이처럼 때론 나근 기분이 나쁠 땐 성질을 내 넌 내게 다정해 나의 마음은 사르르 내 고양이가 될게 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 그냥 냥냥냥냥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퐁당 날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때로는 오늘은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내게 애교 부리며 아이크 냥냥냥냥냥.
바이바이.
심장은 두근두근 너의 미소에 콩당. 날 사랑하지 않아 냥냥냥. 우리 함께 해보자 같이 냥냥냥냥냥. 너의 외투를 입고 내 향기를 맡을래. 내 고양이가 되어 내게 기대 잠들어. 매일 너를 좋아해 항상.
치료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네, 첫 번째 노래는 네, 고양이를 따라해보자로 네, 불러봤습니다.
잠깐 쉬면 딱 좋겠네요.
네, 정말 좋은 곡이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어, 시청곡 받고 예약조 받습니다. 우리 전희님이 아는 곡이라면 다 가능합니다.
<laughs>
네, 노래, 노래, 노래 정말 좋죠. 아, 신나.
전티모의 노래였다. 너무 감성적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자, 아침이라 네, 목, 목을 바로 올릴 순 없어요. 저도. 여기 일본 노래만 가능해요.
어, 잠깐만요. 스트루키가 잘 배어돼 있네.